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신차급이나 다름이 없어서요. 차량 내외관 정말 깨끗합니다. 직접 AMC 모터스로 이 차량 보러 오십시오. 저 자신 있어요. 자, 차량 시트 색깔 보이시나요? 정말 예쁘죠? 와, 이게 M 스포츠이기 때문에요. 이 시트 자체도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스포츠 시트예요. 그래서 너무 편안한 것 같고 너무 예쁩니다. 뒷좌석도 딱 뒤로 봤을 때 시트 색깔이 너무 예뻐요. BMW 420i M 스포츠 쿠페 차량입니다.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짧은 주행수를 자랑하듯이요, 신차급이나 다름이 없어요. 제가 요 차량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직도 신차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차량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촬영 당일 차량 판매가는요, 5,090만 원이에요. 보험 이력이 전혀 없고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보증기간도 남아있으니까 이럴 때 여러분 얼른 구매하셔야 됩니다. 제가 앞으로도 좋은 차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AMC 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짠! 제 옆에 있는 이 차량인데요. BMW 420i M 스포츠 쿠페 모델입니다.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2022년 9월에 최초로 등록된 23년형 420i M 스포츠 쿠페 차량이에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6,373km를 주행한 아직 신차 냄새가 전혀 빠지지 않는 신차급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전혀 없고요. 1인 신조 차량답게 성능 점검표상 깨끗한 차량이에요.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낱낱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의 묘미는요, 바로 차량 전면부에 있는 이 그릴인데요. 일명 돼지코라고 하죠. 가까이서 보시면요, 그릴이 굉장히 커졌고 예쁩니다.
이 모델은 역시 이 전면부가 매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 차량은요, 이 라이트 LED랑 요 블랙 포인트 요거랑 그릴이 이 차량 색상이랑 굉장히 어우러지게 조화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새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색상이죠. 일명 쉽게 말하면 시멘트 색깔이라고 하는데 그 색깔보다 약간 블루 계열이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이라고 해요. 와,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여러분, 이 차량 보시면 이렇게 고성능에 들어가는 M마크가 옆에 있는데요. 이 차량은요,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마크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휠이 정말 인상 깊은데요. M 스포츠답게 휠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게 되어 있고요. 차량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휠이 크게 까짐이나 스크래치가 없고 트레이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거의 신차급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차량은요, 쿠페 차량이잖아요. 보시면은 여기 문이요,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문을 잠깐만 열어볼게요. 쿠페형 특징이 뭐냐면 위쪽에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없고 길게 문이 빠져 있다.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라인을 타고 오면요, 진짜 쿠페 하면 요 라인 아니겠습니까? 섹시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스포츠카답게요. 여러분, 이 뒤쪽으로 이렇게 오면요, 이 차량의 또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Tail lamp. Tail lamp가 좀 디자인이 다르게 생겼어요. 4 시리즈에만 이렇게 날렵하게 생긴 테일 램프가 인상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뒤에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열어주면 안쪽 내부가요, 생각보다 깊어요. 그리고 차량이 신차급인 만큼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요거는 골프백 한 2개 정도 들어갈 깊이예요. 생각보다 깊이가 넓기 때문에 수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깨끗해요, 여러분. 닫을 때도 그냥 편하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차량 내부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이 차량 외장 컬러와 시트 색깔이 정말 조화가 잘 어울리는데요. 시트 색깔 너무 궁금하시죠? 얼른 보십시오, 여러분. 짠! 색상은 꼬냑 시트예요. 색상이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이사님, 한번 내부 쫙 찍어 주십시오. 여러분, 쿠페 차량 문짝이 하나인데 뒷좌석 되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게 생각보다 들어가기가 어려울 거라 생각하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앞쪽에 보시면 앞 조수석에 이렇게 버튼처럼 손잡이가 있어요. 얘를 살짝 제껴주면 자동으로 앞쪽으로 가요, 시트가. 그럼 뒤에 있는 좌석에 들어가면 되는데 한번 제가 타볼게요. 짠! 차량 뒷좌석에 앉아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뒷좌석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레그룸도 넉넉하고 헤드룸도 넉넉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키가 180이 좀 안 돼서 이렇게 편할 수도 있는데 키가 크신 분들은 머리가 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 특히. 요거는 여성분들이 뒷좌석에 탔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 공간 자체가 넓습니다. 안쪽 뒤편에도요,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 요렇게 팔걸이를 내리면 컵홀더가 따로 있어요. 요런 게 옵션으로 진짜 넣어 있으면 굉장히 편한 거거든요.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저희 지금 차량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 M 스포츠 쿠페 차량 뭐 특이한 점 있을까요?
내부는 가장 많이 바뀐 게 이제 F바디에 없었던 이 터치 공조기나 이제 내비게이션, 이게 모든 게 이렇게 다 터치가 됩니다. 옛날에는 조그 셔틀로만 이렇게 가능했었는데 지금 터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해진 거죠. 그리고 이제 비상등, 그리고 이제 안전에 관한 시스템, 그리고 풀 오토 공조기, 열선 시트, 이제 뭐 오디오 조작 버튼들, 현대화와 아날로그의 조합이 괜찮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버튼들이 다 이렇게 있어서 그 아날로그를 그리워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이제 선택지가 될 수 있고, 요즘의 차량들은 다 이제 터치로 나오니까 지문도 묻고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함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아날로그 방식과 현대의 이제 터치 방식이 같이 잘 조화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이 여기 있고, 이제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자 파킹이 다 여기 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그 셔틀 위치도 괜찮고 굉장히 조작하기 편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4 시리즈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열선 버튼, 그리고 M 스포츠 스티어링 휠이라서 굉장히 이제 적당한 크기와 이 조작감을 보여주는 이제 스티어링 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M 스티어링 휠이지만 반자율 주행은 지금 빠져 있어요. 그래서 adaptive cruise control은 들어가 있지 않고, 대신에 일반 크루즈 컨트롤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썬루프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고 내리면 닫히고 합니다.
이게 썬루프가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큰데 여름에는 썬루프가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너무 좋죠. 너무 좋은 옵션이고, 이제 BMW 차량들은 썬루프는 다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간혹 이렇게 자동이 아니라 수동인 차량도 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썬루프가. 썬루프, 열선 시트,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빠진 거라고 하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통풍 시트가 없는 부분 정도입니다.
내부로 들어왔을 때 눈에 띄는 거는요, 저는 이 ambient가 눈에 띄는데 이렇게 라인이 예쁘게 잘 빠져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또한 10.25인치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BMW 라이브 콕핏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스포츠 버킷 시트, 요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M steering wheel이 탑재되어 있어서요, 운전하실 때 편한 그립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M 스포츠 시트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 허리 라인을 잡아주니까 주행하시면서 좀 빠르게 달리셨을 때도 흔들림 없이 잘 잡아줄 것 같고요. 이 시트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꼬냑 색깔인데 너무 고급스럽고 정말 예쁩니다. 앞쪽으로 오면은 우리 이사님이 설명해 주신 거와 같이 정말 버튼들이 단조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운전하시는데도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여름철에는 꼭 이렇게 썬루프 열고 가야 좀 느낌이 나잖아요. 뒷좌석으로 봤을 때 뒷좌석도 시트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요. 1인 신조 차량답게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차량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 한번 드릴게요. 2022년 9월에 최초 등록된 23년형 BMW 420i M 스포츠 쿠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았죠. 신차나 다름없는 정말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보험 이력 전혀 없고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요. 유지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차량 보증 기간도 넉넉하게 남아 있어요. 성능 점검표상 깨끗한 차량이고 오늘 차량 판매가는요, 5,090만 원입니다. 여러분, 차량 문의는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AMC 모터스로 채팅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엔카에도 올라와져 있어요. 엔카에 차량 번호 입력하시고 검색하셔서 유튜브 보고 왔어요 하시면 차량 네고 많이 해드릴게요. 저희 AMC 모터스는요, 차량 판매뿐만 아니라 매입도 합니다. 차량 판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차량 매입 문의도 받고 있으니까 저희 사무실로 많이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AMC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퇴근.
퇴근.
안녕히 계세요.